안녕하세요. 운명을 디자인하는 운명 디자이너 나비쌤입니다. 지금부터 말띠분들의 어떤 특징을 제가 한번 살펴보려고 하거든요. 혹시 내가 말띠인데 하시는 분들, 아, 내가 이런 점이 있구나 하고 다시 한번 본인을 되돌아보는 그런 기회를 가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내 친구가, 아, 우리 아이가 말띠야 이러시는 분들 한번 들어보시고 말띠분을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말띠분들의요, 첫 번째 특징이요, 굉장히 밝고요, 힘차요. 힘찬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딱 보는 순간 에너지가 넘쳐서 기분을 아주 굉장히 기분 좋게 하는 그런 분들이 많아요. 원래 이제 말이요, 양기가 충만하다라고 많이 표현을 하거든요. 양의 기운이 강하다 보니까요, 행동이 무지 빨라요. 그래서 행동파인 분들이 많아요. 보통 분들은 말만 해놓고 마무리를 안 하는데요. 말띠분들은요, 말과 동시에 행동까지도 좀 빠르게 하는, 그래서 실행력이 좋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일을 추진해 나갈 때요, 목표를 딱 정하잖아요. 그러면 그 목표를 향해서 좀 거침없이 나아가요. 그래서 성취를 좀 빠르게 하는 분들이 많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대인관계에서도 에너지가 넘치다 보니까 대인관계에서도 좀 주도적으로 이끄는 힘이 있고, 그리고 항상 이제 사람을 만나더라도 굉장히 이렇게 밝고 아주 그냥 기분 좋은 마음으로 그리고 마음을 이렇게 경계심이 덜해요. 그래서 마음을 활짝 열고 맞이하기 때문에 항상 주변에 사람들이 좀 많이 모이는 그런 경우가 많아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말띠분들의 두 번째 특성은요, 단거리 선수예요. 이 얘기는 뭐냐면 말띠분들이 굉장히 힘차고 정열적으로 무슨 일을 쫙 달려가다 보니까요, 목표가 저기 있다 그러면 빠르게 이제 성취하려고 하는 욕심이 있어요. 그래서 조금 빠르게 그냥 스타트를 하는데요. 요게 이제 단점이 오래 지속하는 건 약해요. 그래서 일을 끝까지 마무리하거나 책임지려고 하는 이런 모습에서 다른 띠에 비해서 좀 약하다 보니까 때로는 이제 마무리가 너무 약해, 책임감이 없어, 뭐 이런 소리 들을 수 있어요. 그런데 누구나 그런 건 아니고요. 말띠분들의 특징이 처음에 조금 올인해요. 그래서 목표를 향해서 빨리 딱 가잖아요. 근데 성취한 다음에는 그 다음부터는 의욕이 싹 빠져요. 이게 이제 체질적으로 단거리 선수 같아요. 그래서 단거리 선수들은 빨리 이 에너지를 초반에 그냥 소모하고 그 다음에 좀 쉬는 편이 있는데, 우리 말띠분들이 단거리 선수처럼 뭔가 시작하고 새롭게 시작할 때는 아주 집중도 있게 아주 금방 열정을 쏟아서 뭔가 돌진은 하는데, 어느 정도 딱 선에 오면 그 다음에 마무리를 하는 부분에서는 조금 유야무야 조금 꼬리를 감추는 경우가 좀 많아요. 그래서 요런 부분에서 아, 내가 요런 단점이 있구나, 그런 부분을 좀 보완하신다 그러면 이 일의 어떤 결과적으로 성취하는 그런 성공률은요 아주 높다라고 볼 수 있어요. 거기다가 말하면은 역마잖아요. 그쵸? 역마도 또 강하게 있어서요. 한 것을 오래 하는 게 좀 약하고 이동이 좀 많아요. 그래서 이동, 움직이는 일, 그런 일을 하신다 그러면 말띠분들의 이 타고난 재능을 오히려 이제 잘 보여줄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죠. 자, 그 다음 세 번째 특징. 개방적이고요. 유머 감각이 톡톡 튀어요. 아까 제가 설명한 것처럼 밝고 힘찬 말띠분들이 이 양의 기운이 제가 강해가지고요. 굉장히 이렇게 무슨 일이건 적극적으로 나가면서 좀 개방적이에요. 보통 분들은 비밀이 좀 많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말띠분들은 비밀이 또 너무 없어. 비밀을 웬만하면 비밀로 우리 이거 비밀이야, 우리만 알고 있어, 이런 거 잘 못해요. 그래서 좀 개방적이고 내가 생각하는 거 바로바로 얘기하고, 그래서 사람들하고 가까워질 때도 격을 허무는 데는 아주 탁월했어요. 그래서 굉장히 금방 친해지고, 거기다가 유머 감각까지 이렇게 뛰어나다 보니까요, 어딜 가나 매력적이에요. 그래서 인기도 많아요. 그래서 스캔들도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 사람 나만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 보니까 딴 사람 만났을 때도 굉장히 개방적이고 거기다가 분위기도 압도하고 있으니 뭐야, 나만 좋아하는 게 아니라 이 사람 저 사람 좋아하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오해를 받을 수 있어요. 이런 부분은 조금 컨트롤 하시면 얼마든지 오해는 해소가 되니까. 근데 그만큼 개방적이고 어딜 가나 본인의 매력으로 많은 사람들의 중심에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기분파잖아요. 기분파라서요. 돈도 되게 잘 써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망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 부분은 조금 주의하시는 게 좋아요. 자, 그 다음 네 번째, 말띠분의 특징은요, 한다면 하는 그런 집념파예요. 일을 뭔가 해내잖아요. 아, 내가 이거를 꼭 해야 되겠어. 이거는 내가 해야 할 일이야. 나의 목표야. 라고 그런 이제 목표물만 딱 정해지잖아요. 그러면 아무도 못 말려요. 집중도가요, 아주 높아요. 아주 금세 집중하고 금세 빠져들고 금세 몰입하고, 그래서 일을 뭔가 해나가는 거에서는요, 아주 속도가 빠르죠. 그리고 굉장히 철저해요. 막 겉으로 비밀 없어서 아무 얘기나 막 하는 것 같지만 그래도 본인이 해야 할 일에만큼은 철저하게 자기 관리를 하고요. 그 다음에 한눈 안 팔아요. 처음에 집중할 때, 목표를 향해서 막 뛰어갈 때는요, 한눈 팔지 않고 그 일을 어떻게 해서든지 해 나가려고 하는 그런 집념의 모습이 있어요. 그래서 다른 띠에 비해서 말띠분들이 이 성공률이 조금 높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되게 정직하고요. 이 강한 활동력이 있고요. 말하면 씩씩한 그 기백이 있잖아요. 그쵸? 그리고 또 독립심도 강해요. 사람들하고 짠하고 어울릴 땐 어울리지만 또 나름 타치받는 거 싫어해요. 자기만의 자립적인 자기만의 공간, 내가 여기만큼은 나의 공간이야 라고 할 수 있고 내 마음대로 하고 싶어 하는 자기 세계가 조금 확고해요. 그래서 대인관계가 넓으면서도 때로는 본인만의 공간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어떨 땐 갑자기 연락 안 되는 경우 있어요. 이럴 때 보면 본인만의 좀 본인이 쉴 수도 있고 본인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시간을 가지려고 조금 노력해요. 근데 그런 시간이 필요해요. 그래야지만 가다가 나를 좀 뒤돌아보게 되거든요. 한번 뭐 한다 그러면 뒤도 안 돌아보고 일단 간단 말이에요. 간 다음에 후회를 하면 그 다음에는 딱 멈춰버리는 그런 면이 있어서 항상 내가 쉴 수 있는 공간, 나의 시간, 내가 마음 편하게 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그런 여유를 가지시면 말띠분들이 대인관계도 좋죠. 그 대인관계 속에서도 인기도 좋기 때문에요. 뭔가 성공할 수 있는 그런 발판을 만들기 아주 좋다라고 볼 수 있어요. 거기다가 되게 안목이 있어요. 뭔가 세상을 보는 이 안목, 거기다가 센스, 요런 게 있어서 뭔가 감각적인 부분이 있죠. 그래서 어딜 가도 좀 멋스럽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 중앙에 있다 보니까 항상 이제 뭔가 이슈를 만드는 그런 분들이 좀 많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 다섯 번째, 삶이 변화무쌍한 분들이 많아요.
말띠분들이 솔직하고 거침없이 이제 본인의 생각을 표현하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활달하고 마음속에 이제 비밀이 별로 없어요. 그리고 뭔가 불편하거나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있잖아요. 그러면 오래 두질 못해요. 그래서 바로바로 털어놔요. 그러다 보니까 때로는 이제 이용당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항상 많은 사람들의 중심에서 내가 뭔가 이제 이렇게 리드하고 싶어 하는 그런 욕구가 강하다 보니까 뒷담화에 아마 표적이 되는 가능성도 조금 말띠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또 이제 비밀을 못 이렇게 가둬놔요. 내 안에 비밀이 있잖아요. 그럼 빨리빨리 이제 얘기, 아무 생각 없이 얘기 막 던져요. 그러다가 곤욕을 치르는 경우도 말띠분들에게 조금 종종 있어요. 그래서 삶이 변화무쌍, 막 성공할 때는 막 치고 올라가다가 어느 순간 막 그렇게 이제 그래서 안 보인다 싶으면 어느 날 짠 하고 또 나타나서 막 승승장구하다가 또 어느 순간 또 이제 숨어버리고, 이런 변화무쌍함이 말띠분들에게 조금 많이 보여지는 경우가 있어요. 자, 말띠분들이요, 아주 왕성한 활동력이나 또 남다른 개척정신이 있어요. 이거다 싶으면요, 일단은 돌진해요. 그런 개척정신도 뛰어나고, 그런데 천성은 되게 착해요. 그리고 의외로 이제 하는 거에 비해서 사심도 적거든요. 그리고 남들 앞에서 나서서 정의감이 불타서 그냥 물불 안 가리고 이제 막 나서는 분들이 말띠분한테 많은데요. 지금처럼 잘 살아오셨고요. 지금처럼 인생을 완전 연소하시면서 살아가신다 그러면 아마 많은 분들이 많은 분들한테 존경받으면서 삶을 살아가는 그런 말띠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처럼 행복하게 내가 말띠의 성향 중에서 어느 부분이 강한지를 이렇게 살펴보시면서, 아, 이 부분 긍정적이야 그러면 그 부분을 더욱 강화시키고, 아, 요 부분에서는 아, 조금 아니지, 이건 좀 나의 단점이야 하는 부분이 있으면 그 부분을 약화시켜서 삶을 행복하게 꾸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하세요.